야, 더보이즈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야, 내가 야, 병원 애들은 다르다 그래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고마워. 아유, 참내 이런. 아,
<laughs> 선배님 잘 지내셨죠?
그럼. 아, 오.
오!
시작.
오! <laughs> 선배님,
그만, 그만.
아니, 5만 원짜리 다 갖고 가시면 어떡해요?
안 가져, 안 가져. 왜 다 좋다.
저 진짜 많이 벌었어요.
그 안에 있는 거 가져가는 거야. 대박 나는 더 보이즈가 돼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알았지? 우리 현재 우리 큐하고 고마워. 그래.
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는 더 건강하고 용돈 많이 드릴게요.
아, 이쁘다. 아유.
사랑해요.
빠르네. 언제 와 있었니 여기?
네. <laughs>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
큐야 잘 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